December 24th, 2032, Rossichan territory, unidentified large meteor impact confirmed. Impact site terrain compromised. Unknown EM anomaly widely detected. Approximately 12 hours post-impact, a large civilian airliner went down. Cause suspected to be EM interference. Distress signal received. Comms went dark shortly after. Initial rescue team arrived at crash site. All passengers presumed deceased. Biosignatures detected near wreckage. Confirmed small number of survivors. However, subjects had grotesquely twisted bodies and pale skin, moving like living corpses. They overwhelmed the rescue team. Rescue team annihilated. Last transmission was severed by their screams. All comms went dark. All anomalous phenomena determined to be related to meteor. Special investigation team deployed to determine cause and neutralize threat. Operation Red Christmas. Objective: approach meteor and crash sites. Determine origin of all anomalies.
정규군 특수조사팀은 험준한 설산을 넘어 비행기 추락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사방에 짙게 깔린 안개와 살을 에는 듯한 바람이 그들을 감쌌고 불길한 침묵만이 감돌았습니다. 팀원들은 묵묵히 시체를 수습하고 산산조각 난 여객기의 잔해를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영하의 날씨와 거센 눈보라 덕분에 현장의 시체들은 부패가 덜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시체들의 대부분은 추락사고로 인한 처참한 외상과 함께 공통적으로 머리가 심하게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탑승자 명단에는 승객이 만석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좌석에 승객의 시체가 있었어야 했으나 조사팀이 발견한 것은 머리가 없는 시신들 뿐이었습니다. 조종실 블랙박스는 심한 충격으로 인해 파손되어 아무런 정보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현장 바깥에서 대기하던 아군 조사팀의 다급한 소리가 무전기를 찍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무전기는 날카로운 총성과 비명소리, 그리고 정체 모를 짐승의 울음소리와 함께 끊겼습니다. 무전이 끊긴 바로 그 순간 여객기 내부 조사팀은 무슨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 창밖으로 살짝 고개를 내밀었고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바깥에 있던 동료들은 수많은 사람 형태의 무리에게 포위되어 있었고 그들을 향해 총탄을 퍼붓고 있었습니다. 여객기 내부 조사팀은 무전기를 들고 왜 민간인들에게 사격하냐고 소리쳤으나 어떤 응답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외부의 동료들은 공포에 정신이 나간 듯 계속해서 총을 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총을 맞은 민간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수많은 총알을 맞고도 쓰러지지 않고 마치 좀비처럼 끔찍한 비명을 지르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조사팀은 그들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니라 좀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주황색의 끈적끈적한 물질을 체내에서 뿜어내며 아군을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한 좀비는 마치 무언가를 쥐어짜듯 자신의 머리를 강하게 짓누르며 터진 정수리 사이로 그 끔찍한 물질을 발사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좀비는 자신의 복부를 찢고 뒤로 몸을 젖히며 마치 대포처럼 드러난 갈비뼈 사이로 그 물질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리들 속에서 이전에 파견되었다가 행방불명되었던 구조팀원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이미 좀비에게 당해 끔찍한 괴물이 되어 있었고 자신의 창자를 호스처럼 들고 다니며 한때 함께 전장을 누비던 동료들에게 무차별적으로 주황색 물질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목격한 팀원들은 공포와 함께 절망에 빠졌습니다. 주황색 물질에 맞은 동료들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고 그들의 몸은 마치 산성액에 녹는 것처럼 기이하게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피부는 검푸른색으로 변색되었고 혈관은 마치 꿈틀거리는 벌레처럼 돋아나 터질 듯이 맥동했습니다. 쓰러진 동료들이 다시 일어나는 모습은 그 어떤 공포보다 끔찍했습니다. 마치 끈에 매달린 마리오네트처럼 인간의 근육으로는 불가능한 방향으로 몸이 꺾이며 비틀거렸습니다. 이제 그들은 한때 자신들의 동료였던 여객기 내부 조사팀을 향해 비틀거리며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객기 내부 조사팀은 이미 괴물이 되어버린 동료들의 비극적인 모습을 뒤로하고 이 모든 사태의 근원인 운석을 향해 묵묵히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좀비들의 무자비한 공세를 뚫고 나아간 조사팀은 마침내 작전명령서에 기재된 운석 낙하 지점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사팀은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폐허가 된 모덴군 기지와 군용 차량들, 그리고 이미 좀비들에게 당해 끔찍한 괴물이 되어버린 모덴군 병사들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조사팀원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단순한 천재지변이라고 생각했던 사건의 배후에 모덴군이 있다는 의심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조사팀은 이 모든 의문을 풀기 위해 모덴군의 좀비들을 해치고 그들이 주둔했던 기지 깊숙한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좀비화된 모덴군 병사들의 자폭 공격에 조사팀은 또다시 몇몇 동료들을 잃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본진에 구조 신호를 보냈으나 무전기는 기괴한 소음을 내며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의 희생을 막기 위해 숲속 가장 깊은 곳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유난히 빛나는 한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자 그곳에는 모든 재앙의 시작점인 거대한 운석이 있었습니다. 운석의 주변은 모덴군이 설치한 것으로 보이는 거대한 탐조등들이 설치되어 운석을 밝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또한 방금 전이라도 탐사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듯 연구노트, 전투식량 등이 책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조사팀은 운석의 샘플을 채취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는 곧바로 한계를 넘어선 수치를 경고했습니다. 조사팀은 급하게 방사능 방호복으로 갈아입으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주변을 비추던 탐조등의 전구들이 갑자기 모두 터지며 온 주변이 어둠에 잠겼습니다. 정적이 감돌던 찰나 운석에서 섬뜩한 초록색 빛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빛과 함께 운석의 표면에 뚫려있던 구멍들에서 알 수 없는 에너지 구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거대한 외눈 괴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괴물들은 키 15m에 달하는 기괴한 인간형의 외형을 하고 있었으며 얼굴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눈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상 몇 미터 위를 부유하며 섬뜩한 초록색 눈에서 모든 것을 꿰뚫어 볼 것 같은 괴광선을 발사하고 있었습니다. 조사팀원들은 그 괴물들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당황하여 그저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정신을 차린 한 팀원이 패닉에 빠져 소총을 발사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총알은 괴물의 단단한 피부에 튕겨나갈 뿐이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괴물은 거대한 외눈에서 섬뜩한 빛을 응축하더니 초록빛의 에너지 구체를 발사했습니다. 그 구체는 총을 쏜 팀원과 주변의 몇몇 동료들을 덮쳤고 그들은 눈부신 빛과 함께 몸이 녹아내리며 한 줌의 재로 변해버렸습니다. 그 끔찍한 광경을 본 조사팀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전원이 동시에 괴물을 향해 모든 화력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무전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Operation Red Christmas successfully completed. Source of all disaster, alien lifeform, Monoeyes, successfully neutralized. Alien lifeform neutralized in operation designated as Monoeyes. Origin, unknown planet. Analysis indicates subjects were undergoing mutation within a meteorite-based craft to adapt to Earth's atmosphere. A unique virus from the craft is the cause of the zombie outbreak. This virus is viable only within a host. It rapidly deactivates an atmospheric exposure. This prevented infection among investigation personnel unless directly exposed to a zombie attack. Initial investigation team was annihilated. Regular Army HQ received their final transmission and deployed reinforcements, successfully neutralizing the Monoeyes. After Monoeyes was neutralized, the meteorite transformed into a Monoeyes gate. A colossal monolith, summoning other monoliths from a different dimension. These monoliths are coated in a unique alloy. Their density exceeds any known terrestrial metal. They possess immense mass. These monoliths are sinking deep into the earth, with potential to penetrate the crust and cause seismic shifts. The potential future threats from these monoliths require ongoing reconnaissance. During exfiltration, a regular army scout discovered a glacier cave. Inside the cave, faint screams and thermal readings from a drone indicated a high probability of unidentified life forms. Further investigation required. Containment and surveillance protocols have been initiated for the area.